이 퀄리티 실화 스타워즈 우주선블록 레고 대신 이걸로 우주선 모델 빌딩 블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조립식 블록으로 레고와 호환되어 다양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재미있는 아이템이에요. 가벼운 블록 크기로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. 전기나 배터리가 필요 없어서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CE 인증을 받은 만큼 안전성도 보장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주로 퍼즐 형태로 되어 있어 우주선 모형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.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기면 더욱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흥미로운 조립 경험을 원하신다면 꼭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1381 피스 우주 밀레니엄 전쟁 선박 우주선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레고와 호환되는 블록 크기를 자랑합니다. 14세 이상 추천이라서 청소년과 성인 모두에게 적합한 재미있는 조립 경험을 제공합니다. 세트에는 우주선과 외계인이 포함되어 있어 창의력을 발휘하며 다양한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물론 CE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립 후 완성된 모델은 장식용으로도 훌륭하죠. 우주 테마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